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오토바이 배달부의 모욕적 언행이 불러온 충격적 진실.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최근 오토바이 배달부의 모욕적 언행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불법적이고 비인간적인 행동은 특정 장소에서 일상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 게시글에서는 그러한 사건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 피해가 개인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토바이 배달부의 모욕적 언행. 오토바이 배달부는 고객의 음식을 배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특정 지역에서는 그들의 태도가 변하기도 합니다. 사례로 한 피해자는 공원에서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에게 죽어라는 상스러운 욕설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상처를 남기고 그 장소를 피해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사건은 특정 장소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어린 학생들조차 이러한 언행을 일삼는 가해자로 변모할 수 있으며 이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더욱이 이런 문제가 반복되면 해당 장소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이 커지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주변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에서 죽어와 같은 불쾌한 말을 듣는 피해자는 단순한 한 인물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루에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강요를 받아들이고 있고 그들이 조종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가해자들은 그들의 행동이 잘못된 것임을 인식하지 못하는 채 자발적으로 가해자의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아파트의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소음에 섞여 불쾌한 말투로 괴롭힘을 당한 피해자는 더 이상의 고통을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인 구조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또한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또 다른 오토바이 배달부 등 다양한 사람들이 이러한 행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